안녕하세요. 꽃사랑가든입니다. 리갈제라늄 캔디 제라들은 실내에서 연중꽃을 피워주는 제라들입니다. 영양계의 제라늄들은 삽목으로만 번식이 되며 씨앗으로 번식은 되지 않는 품종이기에 항상 주의가 필요하고 씨앗으로는 안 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돼요. 일반 제라늄보다 생육이 좀 왕성하고 아주 잘 자라납니다. 대부분의 홑꽃이거나 겹꽃으로 꽃송이가 좀 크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좀 크지요. 다른 제라보다 꽃대가 연속적으로 올라오면서 볼륨감도 매우 좋고 화려하게 꽃을 잘 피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 환경이 웬만하면 별다른 탈 없이 잘 자라주고 여름 장마에도 무름병이나 가지가 많이 쳐서 포기가 왕성하게 자라는 것이 하나의 힘이 된다고 보시면 좋아요. 꽃볼도 그런대로 크다고 보시면 되고 꽃의 색깔들도 여러 가지로 형형색색으로 많은 사람들의 환영을 받을 겁니다. 어디에다 심어도 어느 곳에 두어도 불편 없이 잘 자라는 식물 일반 제라늄보다 키우기는 아주 쉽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 제라늄보다 하엽이 덜 지고 잘 지내는 편이고 웬만해서 무름병을 하지 않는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일반 제라보다 잎 싱싱하고 질긴 부분과 잎 단단함과 줄기의 질긴 줄기가 튼튼하게 잘 자라서 한여름에도 무름병 잘 안 걸리는 것이 아주 고마운 일이고 꽃들도 색상과 모양이 여러 가지로 아름다운 매력 있는 꽃들이 많이 있으므로 키우기도 좋아요. 잎이 약간 거칠은 듯 하지만 일반 제라늄들은 여름 한철 무름병이 자주 오지만 리갈 제라는 여름도 잘 견디어서 별 걱정 없이 잘 자라는 특징이라고 볼 수 있지요. 꽃도 크고 작은 차이는 있지만 아주 작은 꽃도 나름대로 귀엽고 멋진 화초라고 봅니다. 여름에도 물 조절만 잘하면 별탈 없이 잘 자라는 리갈들입니다. 리갈 제라들은 삽목으로 번식을 많이 하고 실제로 씨앗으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이 일반 제라보다 리갈들이 어쩌면 더 쉽게 키우기 좋은 것으로 봅니다. 리갈제라늄 캔은 캔디는 키우기는 무리 없이 잘 자라는 특징은 없어도 까다롭지 않아서 잘 자라는 편입니다.